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9장입니다. 창세기 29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아멘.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였죠. 그 결과 형이 분노했고 또 형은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곱은 살기 위해서 삼촌의 집으로 도망가고 있죠. 여러분 1절을 한 번 더 보시면 야곱이 어디에 이르렀다고 말합니까? 동방 사람의 땅이라고 하죠. 이것은 야곱이 익숙한 지역을 떠나서 낯선 곳에 도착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 어딘가에 목적지인 삼촌 라반이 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야곱은 삼촌 라반이 정확히 어디에 살고 있는지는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때 야곱은 한 우물을 보게 됩니다. 2절 함께 읽겠습니다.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야곱은 정처 없이 길을 걷다가 우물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만약 야곱이 이때 우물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야곱은 그 길에서 목마름으로 큰 고통을 겪을 수도 있었고 또 더 심하게는 죽을 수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정처 없이 길을 걷던 야곱이 마침 우물을 발견한 것은 하나님의 커다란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결과입니다. 28장 15절, 이 말씀은 야곱의 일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우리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은 28장에서 야곱을 지키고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지금 우물을 발견한 것은 하나님이 그 약속을 지키신 결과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이 우물가에서 자신의 목적지인, 자신이 만나고자 하는 사람인 그 삼촌을 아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정처 없이 길을 걷다가 우물을 발견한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런데 그 우물가에서 삼촌을 아는 사람들을 만난 것은 더욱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 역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신 결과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만난 이 목자들은 상당히 게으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야곱이 그 목자들에게 지금 너희들의 양에게 물과 풀을 먹여라 라고 했는데, 이 목자들은 다른 사람이 우물 덮개를 치울 때까지는 양에게 물을 먹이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지금 다른 목자들이 와서 이 우물 덮개를 치우기 전까지는 우리 양에게 물을 먹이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언뜻 보면 우물 덮개가 아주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에 야곱은 혼자 힘으로 우물 덮개를 치웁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목자들은 상당히 게으른 사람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야곱이 이 게으른 목자들을 만나는 이 사건은 앞으로 야곱이 어떤 일을 겪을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으로 야곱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죠. 앞으로 야곱은 매우 이기적이고 매우 게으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누구일까요? 네, 삼촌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죠. 바로 그때 삼촌의 딸 라헬이 이 우물가로 오게 됩니다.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일반적으로 양을 치는 것은 남자와 여자 중에 누구의 일일까요? 주로 남자의 일이겠죠. 그런데 지금 그 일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네, 막내딸 라헬이 하고 있어요. 이것은 야곱의 삼촌 라반의 가정이 어떤 가정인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앞장서서 일을 해야 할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매우 이기적이고 매우 게으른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달랐습니다. 야곱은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라헬을 만나자마자 가장 먼저 라헬이 끌고 왔던 양들에게 물부터 먹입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이 야곱은 라헬과 양떼를 보았는데 이 양떼에게 먼저 다가가서 물을 먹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라헬과 본격적으로 인사를 나누죠. 11절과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여기까지 야곱은 크게 세 가지 일을 겪었습니다. 첫째, 야곱이 가장 먼저 만난 것은 무엇입니까? 물을 먹을 수 있는 우물을 만났어요. 두 번째로 무엇을 만났습니까? 자신의 삼촌을 알고 있는 목자들을 만났습니다. 세 번째는 누구를 만났죠? 삼촌의 딸 라헬을 만났어요. 여러분, 야곱은 삼촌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전혀 몰랐습니다. 야곱은 그저 정처 없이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물을 먹을 수 있는 우물을 만났고 삼촌을 알고 있는 목자들을 만났으며 결정적으로 삼촌의 딸 라헬을 만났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은혜를 베풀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고 너를 지키겠고 너를 인도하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신 결과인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그토록 만나기를 원했던 이 삼촌 라반은 매우 교활한 사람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야곱의 삼촌 라반은 매우 잘 속이는 사람이었어요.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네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은 야곱에게 지금 월급을 어떻게 할지 네가 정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즘으로 치면 연봉 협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미 라반은 야곱의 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머문 지 한 달가량 지났을 때였어요. 그리고 그 한 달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야곱은 라헬과 사랑에 빠졌어요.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된 것이죠. 라반은 그것을 알고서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라반의 예상대로 야곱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7년을 섬기리이다.
지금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는 대가로 7년을 봉사하겠다고 말합니다. 라헬과 결혼하게만 해주면 7년 동안 아무 대가 없이 일하겠다는 것이죠. 야곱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지참금 제도 때문입니다. 중동 지방에서는 지금도 그렇다고 해요. 신랑이 신부를 데려갈 때 신부의 아버지에게 돈을 주는 풍습이 있습니다. 이것을 지참금이라고 하는데 지금 야곱은 지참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참금 대신 7년 동안 무상으로 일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 야곱은 이런 한 푼도 받지 못한 채로 7년 동안 라반을 위해 봉사해요. 하지만 야곱은 라헬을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아무 불만 없이 무상으로 일을 합니다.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그리고 약속한 7년이 되었어요. 이제 라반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자신의 작은 딸 라헬과 누구? 네, 야곱을 결혼시켜야 돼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과 라헬이 결혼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제 라반은 야곱에게 그렇죠, 공짜로 일을 시킬 수가 없죠. 더 나아가서 야곱이 이제 목적했던 대로 라헬과 결혼하게 되면 뭘 하고 싶겠습니까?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겠죠. 그것은 라반이 결코 원하는 바가 아닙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라반과 그의 아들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네, 막내딸에게 양을 치는 일을 시킬 만큼 아주 이기적이고 게으른 사람들이었어요. 그에 반해서 야곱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아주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라반은 야곱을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든 야곱을 붙들어 두고 그에게 공짜로 일을 시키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라반은 이대로 순순히 라헬과 야곱을 결혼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라반은 야곱을 속입니다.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지금 라반은 누구를 야곱과 결혼시킵니까? 네, 레아를 결혼시키죠. 아마 이때 야곱은 술에 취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과 결혼하고 있는 이 여자가 라헬이 아니라 레아라는 것을 야곱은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서야 야곱은 자신과 결혼하고 첫날 밤을 보낸 여자가 라헬이 아니라 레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여러분, 여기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여기에 야곱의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지금 야곱이 삼촌에게 왜 삼촌이 나를 속였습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야곱이 삼촌에게 이 말을 하면서 누구를 떠올렸을까요? 그렇죠. 자기? 누구를 떠올렸을까요? 아버지와 형을 떠올렸겠죠. 왜? 예, 지금까지 평생 자기는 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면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이 되기 전에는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죠. 여러분, 언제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까? 부모가 된 다음에 아, 부모의 마음은 이런 것이구나 이해하게 되었죠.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이 되기 전에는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형과 아버지를 속이면서 살아왔는데 그것이 얼마나 나쁜 일이고 또 누군가에게 속임을 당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 일인가 하는 것을 야곱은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이 삼촌에게 속임을 당하면서 무엇을 알게 되었겠습니까? 아, 누군가에게 속임을 당한다는 것은 아주 괴로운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구나. 누군가를 속이는 것은 잘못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겠죠. 따라서 여러분, 야곱이 라반을 만난 것은 그저 우연히 된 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하나님은 야곱이 다른 사람을 속이면서 살아가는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둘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 야곱의 잘못된 행동을 고치기 위해서 야곱보다 더 잘 속이는 사람인 라반을 만나게 한 겁니다. 따라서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인생의 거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야곱은 라반을 보면서 누구의 모습을 떠올렸겠습니까? 과거의 자신의 모습을 계속해서 떠올렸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반성할 수 있었을 겁니다. 이제 라반은 자신의 속셈을 드러냅니다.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지니라.
라반은 7일 뒤에 이 라헬과 결혼하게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그 대가로 또 7년을 더 공짜로 일하라고 합니다. 결국 야곱은 총 몇 년입니까? 14년 동안 1원 한 푼 받지 못하고 이 삼촌 라반 밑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 이 14년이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14년이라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예비하고 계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때 레아는 연속해서 4명의 아들을 출산합니다. 르벤, 시므온, 레위, 네 번째가 유다입니다. 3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여러분, 유다는 누구의 직계 조상입니까? 네. 유다는 다윗 왕의 직계 조상이기도 하고 더 결정적으로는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죠. 유다의 후손들은 유다 지파를 이루고 이 유다 지파 안에서 다윗 왕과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출생합니다. 따라서 이때도 하나님은 야곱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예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야곱은 알지 못했지만 이때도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야곱을 사용하셨고 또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셨어요. 이제 창세기 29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사건들 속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은 우연히 우물에 도착했어요. 또 야곱은 우연히 삼촌을 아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야곱은 우연히 라헬을 만났어요. 야곱의 입장에서는 우연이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었습니다. 야곱이 물을 마실 수 있는 우물에 도착한 것, 또 야곱이 삼촌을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난 것, 그리고 야곱이 삼촌의 딸 라헬을 만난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이 야곱을 인도하신 결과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것은 우연이다, 라고 생각하는 수많은 사건들 속에 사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흔히 이런 생각들을 자주 합니다. 나는 혼자고 내 곁에는 아무도 없고 내 인생은 그저 내 힘으로 내가 살아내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은데, 여러분, 우리가 혼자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또 여러분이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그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선한 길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결국 우리는 목적지에 도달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은 삼촌의 집이 어디에 있는지 알았습니까? 몰랐습니까? 몰랐습니다. 야곱은 정처 없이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야곱에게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가장 먼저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우물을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는 삼촌을 알고 있는 목자들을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는 삼촌의 딸 라헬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 야곱을 목적지 가까이로 인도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은 안개가 자욱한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안개가 자욱하면 가까운 곳만 보이고 먼 곳은 보이지 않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눈에 1년 뒤, 5년 뒤, 10년 뒤가 보이십니까? 보이지 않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하나님은 그 하루하루를 통해서 우리를 목적지로 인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또 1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나의 먼 미래가 어찌 될지 몰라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하루하루가 모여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안전한 목적지로 인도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만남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만난 중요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입니까? 네, 라반이죠. 여러분, 야곱이 라반을 만난 것은 그냥 우연한 사건일까요? 아닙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여러분 어떤 삶을 살아왔나요? 다른 사람을 속이면서 살아왔어요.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라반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라반은 야곱보다 훨씬 더 잘 속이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이 자신의 두 딸을 이용해서 무려 14년 동안이나 야곱을 공짜로 일을 시킬 계획을 그 짧은 순간에 세웠습니까? 이 라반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야곱보다 훨씬 더 잘 속이는 사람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야곱은 라반과 14년 동안 살면서 무엇을 알게 되었겠습니까? 누군가를 속이는 것은 매우 잘못된 일이구나. 따라서 내가 지금까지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였던 것은 매우 잘못된 일이구나. 내가 사람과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구나라는 것을 야곱은 분명히 알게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만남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특별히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을 조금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하고 잘 맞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을 두셨겠습니까? 아무 뜻과 목적이 없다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 곁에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렵게 하는 누군가를 만나게 하셨다면 여러분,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곱은 삼촌 밑에서 몇 년을 일했습니까? 네, 14년을. 얼마를 받고 일했어요? 네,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일했습니다. 이 14년 동안 야곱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부질없이 14년을 보냈다. 14년을 허송세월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14년은 절대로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니었어요. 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14년의 시간을 통해서 야곱은 점점 거룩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야곱은 삼촌과 지내는 동안 자신을 돌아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삼촌과 지내는 동안 누군가를 속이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따라서 야곱이 부질없다고 생각한, 허송세월을 보냈다고 생각한 그 14년이 사실은 야곱을 성장하게 하고 자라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시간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야곱의 이 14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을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야곱은 모두 몇 명의 아들을 얻게 되는지 아십니까? 12명인데요. 근데 이 12명의 아들들은 대부분 이 삼촌의 집에서 지내는 동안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 12명의 아들들이 이후에 각각 한 부족의 부족장이 됩니다. 바로 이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로 이때 누가 태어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육신의 조상인 유다가 바로 이때 태어납니다. 따라서 이 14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어요. 야곱은 잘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 14년을 통해서 야곱을 거룩하게 변화시키셨고 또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낼 때 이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지금은 부질없는 시간이다. 지금은 헛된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기가 쉽죠. 그런데 여러분, 성도의 인생에서 부질없거나 헛된 시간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 계시는 시간이 한순간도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다면 반드시 그 어려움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한순간도 떠나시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에 헛되고 무의미한 시간은 한순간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잘 이기고 견뎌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순간도 저희를 떠나지 않으시고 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저희를 지키시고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신 것처럼 하나님이 저희를 떠나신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특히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특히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더욱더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더욱더 신뢰하고 확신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희의 인생에 의미 없고 부질없는 순간은 한순간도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한 인생이지만 이 길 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목적지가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곳에 도착하기까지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